신쿠키, 전갈맛 쿠키가 등장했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뭔가 독침을 던집니다. 만나볼게요. 바로 스페셜 쿠키 상자에서 소다, 파일럿, 파일럿맛 쿠키 오랜만인데? 체리, 바로 얻어줍니다. 전갈맛 쿠키 재미있으면 된 거 아니야? 능력을 보니까요, 독침을 던져 장애물을 파괴하거나 전갈 질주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전갈맛 쿠키 먹방은 여러분 다음 주에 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해외 배송이라 그런지 좀 늦어진다고 하네요. 다음 주에 같이 여러분 전갈 느낌 나는 거 같이 먹어볼게요. 어, 새로운 응원단 효과? 비밀과 거짓말에 대한 뭔가 쿠키 응원단이 새로 나왔네요. 일단 전갈맛 쿠키가 뭔가 닌자맛 쿠키스럽게 오 단 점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 단 점프. 그리고 일정 시간마다 독침이 충전된다고 합니다. 이 단 점프 후에 버튼 눌러서 독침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독침을 던져서 뭔가 장애물을 부식을 시킨다고 하네요. 그리고 전갈 질주도 있다고 합니다. 전갈 질주. 사막에서 불어온 모래폭풍이 거치자 어느새 홀연히 나타난 쿠키. 거센 바람에 전갈 독침이라도 휘말려 들어간 걸까? 작고 바삭한 몸에 어울리지 않는 위험한 독을 품게 되었다. 오. 뒷골목을 유유자적 돌아다니다가 흥미로워 보이는 것을 발견하면은 슬그머니 다가가 구경하는데, 그러다 험약한 쿠키들과 대치해도 놀라기는커녕 미소만 묘하게 짙어질 뿐. 긴 소매를 휙 펄럭이는 순간 누구든 온몸이 푸르게 변해 쓰러지고 만다고. 요거트 대상단을 따라 먼 나라로 훌쩍 떠났다가 오랜만에 요구르카로 돌아왔다는 쿠키. 얼른 친구를 만나고 싶다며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뒷모습에 어쩐지 도끼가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것 같은데 친구 맞아? <laughs> 지금 말하는 이 친구가 라일라맛 쿠키 맞죠? 그리고 마법사탕 능력은 전갈 독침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강화. 날아가는 독침의 개수가 증가하고요, 각도가 더 넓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전갈 질주가 끝날 때요, 공격 패턴이 또 저런 식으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뭔가 꼬리로 찍는 모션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전갈 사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갈 뭔가 펜던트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전갈맛 쿠키 머리 있는 거구나. 그쵸? 이런 마법사탕을 실패를 해도 슬퍼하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겠어, 전갈맛 쿠키. 그리고 신규 펫도 얻어줍니다. 눈물 독독병? <laughs> 이름이 뭐야? 이 전갈맛 쿠키 펫 능력이 좀 여러분 웃기더라고요. 독방울을 모아 약병이 가득 차면은 수상한 물약을 생성을 하는데, 수상한 물약을 획득하면요, 체력이 회복되지만 일정 시간 동안 체력 감소 속도가 빨라지게 된다고 하네요. 뭐야?
체력은 회복되지만 체력 감소 속도가 빨라져서 똑같은 거 아니야? 약병은 어느 가게 진열장에서 귀한 약을 담아 쿠키들을 도울 날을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약병을 사간 것은 전갈맛 쿠키! 정체 모를 독을 담는 게 너무 슬퍼 매일 똑똑 눈물을 흘리고 있지만 사실 이미 눈물 속에 치명적인 독이 흘러 들어갔다는 걸 알고 있는 걸까? 아쉽게도 전갈맛 쿠키의 스킨은 없고요. 대사들이 좀 뭔가 의뢰는 편지로도 받고 있어. 이런 뒷골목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어릴 때부터 사막을 돌아다니며 배웠다고? 궁금한 게 있다면요, 전갈맛 쿠키도 이 독 제조법을 배웠다고 하는데 누구한테 배운 걸까요? 독을 사용하는 또 뭔가 다른 쿠키가 등장하려나? 후후, 의뢰비는 잘 받았어 라고 하면서 젤리 스킨이 뭐죠? 뭔가 펜던트인가요? 뭘까 이거는? 전갈맛 쿠키의 젤리라고 하는데 언젠가 같이 일할 수 있을 줄 알았다. 뭔가 있나? <laughs> 뭐죠? <laughs> 그리고 대망의 전갈맛 쿠키의 관계도 처음부터 요거트 크림맛 쿠키가 있네요. 경계하고 있어. 느긋하기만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네. 연금술사맛 쿠키는 호감하고 있네요. 후후, 내 독약 성분을 알아차리다니 똑똑한 쿠키네. 용감한 쿠키도 호감하고 있네요. 재밌는 일을 벌이는 것 같아. 좀비 쿠키가 이렇게 단순하다니 재밌네. 마지막으로 라일라마 쿠키는 신뢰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임무를 해내더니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계속 요거트 크림맛 쿠키 옆에 있는 걸 보고 말하는 건가? 누구보다 빨리 임무를 해내더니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라일락의 관계도를 보니까요, 경계하고 있고요. 더 이상 우리를 건드리지 말고 떠나. 그리고 요거트 관계도는요, 경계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상인 쿠키가 아니라는 건 다 알고 있다고. 연금술사는 경계하고 있다. 독약에 대해 너무 잘 아는걸? 독약. 혹시나 해서 눈이 좀 비슷한 모카가오리를 봤는데요, 없네요. 아쉽게도. <laughs> 야, 실눈캐 모카가오리랑 전갈맛 쿠키랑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 <laughs> 그리고 신규 보물도 여러분 얻어줍니다. 전설의 거울눈? 메두사의 눈이 나타난 곳에 젤리와 장애물이 석화된다고 하네. 석화? 돌로 만들어버리는 신규 보물. 풀레벨 만드니까 십육 점 사 초마다 석화, 석화 점수 이백십팔만 점, 그쵸? 그리고 석화된 젤리 점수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각인을 하면은, 그렇지! 뭐야? 와우! 와! 육 플러스 육각 플러스 육까지 만들어주면은 어, 점수가 올라가네요. 석화 점수가. 그러면서 신규 로비 스킨을 여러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웅장한 나가의 수호신전? 뭔가 꿈틀이 나가 쿠키가 있을 것 같은 웅장한 나가의 수호신전. 뭐야? <laughs> 북은 뭐예요?
뭔가 전갈맛 쿠키랑 좀 느낌 있는 것 같고, 그쵸? 어, 부금 새롭다. 여기서 효과가 있다면은, 와! 삥! 뭐 하는데 여러분, 뭔가 빛이 나요. 뭐야? <laughs> 태양이 빛나는 건가? 하여튼 새롭습니다, 로비. 전갈맛 쿠키 능력 체험 좀 해봅시다. 일단 어, 진짜 점프 다섯 번이 가능하네? 와. 그리고 아직 여러분 독침을 못 던지네요? 오! 신규 여러분 보물 효과죠, 여러분? 석화? 석화 만드는 신규 보물. 이러면은 꿈틀 나가쿠키도 저런 능력이려나? 나오면은? 어, 됐다! 여러분 독침 해볼게요. 잠깐만. 독침! 오! 이 단 점프 후에 여러분 이렇게 독침을 날릴 수가 있고요. 독침을 다 날리면은 이렇게 여러분 질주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전갈 꼬리로 이제 한 번 더 때리는 느낌? 그리고 전갈맛 쿠키가 계속 웃어요. 질주! 그리고 마지막에 전갈 꼬리! 이렇게 전갈맛 쿠키 웃어봐. 웃던데? 이런 식으로 독침. 야, 장애물 많은 곳에서 쓰면 좋겠다. 오! 지금 여러분 웃는 거 들, 들으셨나요, 여러분? 웃어요, 막. 질주! 야, 그리고 신규펫 진짜 체력은 주지만 체력 감소가 진짜 빨라지네. 히히히 막 이렇게 웃는 것 같아. 히히히. 뭔가 닌자스럽게 점프도 많이 하고 독침도 날리고 질주도 하니까 좀 재미있는 쿠키? 곧이어 이제 다음 주에 전갈맛 쿠키 먹방 영상 같이 만나봅시다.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마워요. 희바이.